안녕하세요. 스맛랩의 보라예요. 오늘은 프로보 테크닉 7단계 키트 언박싱 영상이에요. 7단계 키트를 열면 몬스터 바퀴 포함한 부품과 책이 들어있어요. 프레임, 서포트, 고무줄, L탭, RGB LED, DC 모터가 들어있어요. 나머지 부품들은 별도로 보관하고요. 프로보 테크닉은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있고 1단계 부품에서 단계별 부품이 추가되면서 7단계까지 점점 재미있는 로봇들을 만들 수 있어요. 책과 부품 전체를 박스에 담아 보관하도록 되어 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프로보 관련 영상은 스맛랩에서 또 만나요. 프로보는 스맛랩 로봇으로 검색하세요.